Hello everyone, 피터쌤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 놀이공원 편. 제가 근데 말씀드렸죠. 뭐 나의 취지, 나의 뉘앙스를 영어에 입혀야 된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뭐다? Natural speaking, which means 원어민 발상의 표현. 그쵸? 예. 자, 이번에 놀이공원 에피소드 계속 이어가는데요. 제가 놀이공원에서 혹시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가 그랬죠. 실제로 이번엔 들은 거 에피소드로 한번 해볼게요. 놀이공원에서 지나가다가 갑자기 그런 거 있죠. 선착순 50분께 놀이동산 이용권 드립니다. 안내 멘트가 나오더라고요. 선착순 50분께 놀이공원 안내 멘트를, 아니, 놀이공원 이용권을 드려요. 놀이동산 이용권을 드려요. 어? 순간 이제 피터쌤은 생각했지요. 이용권보다 이거 영어로 어떻게 얘기할까? 제가 그랬잖아요. 들은 거잖아. 한번 가봅시다. 자, 여러분 한번 풀어보세요. 선착순 50분께? 아, 선착순이 뭐지? 선생님, 그럼 선착순이면 순서니까 order 아니면 sequence first, 놀이동산이니까 amusement park, 그 다음에 이용권이면 쿠폰, free coupon 드리다면은 give, 그러면은 we provide, 그죠? We give free amusement park 아니면 play park coupon for first sequence 50 people. 아, 일단은 또 이번에도 한국말에 있는 소스들을 다 풀어내셨네요. 자, 일단 한 번은 일단 그 당시에 그 취지가 뭔지를 한번 영어로 입혀봅시다. 일단 그 당시에 그 우리 그 안내 멘트 했었던 선착순 50분께 놀이공원 놀이동산 이용권 드려요라고 했던 취지가 뭐예요? 그걸 먼저 파악해 봅시다. 그쵸? 그럼 취지는 빨리 오는 50분 먼저 뭐 드려요. 빨리 오는 50분 공짜 티켓 드려요. 아니면 처음부터 딱 50분까지만 선물 드려요. 딱 처음부터 50분까지만 이런 취지겠죠. 이제 여기다가 영어를 입히면 되지요. 자, 여기서 direct 단어를 알면 뭐예요? Formal하게 들어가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선착순이라는 direct 단어를 알면은 편하겠지요. 뭘 쓸까요? Direct로는 first come, first served. 그쵸? First come, first served up to 50 people, 50 persons, 50 guests. First come, first served up to 50 persons. 요렇게 들어가시면은 좀 편한 거고. 또 아니면은 처음에 오시는 50분께만 Free 쿠폰을 드립니다. First 50 persons are only provided free coupon. 그쵸? First 50 persons are provided. 그쵸? Free coupon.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자, 네 단어로 mix해서 만들어 봅시다. 현장용으로. 그럼 캐주얼하게 어떻게 해요? Free coupon. Listen. Free coupon for only first people. First 50 people. 그쵸? Free coupon for first only 50 people today. 뭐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고. 아니면 기회를 놓치지 마시오. Don't miss out. 그쵸? Never miss out. Only up to 50 people first. Only up to 50 people first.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아니면 up to first 50 people. 아무튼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기서는 대중들에게 공공적으로 알린 거지만 요거는 모든 사람들이 다 쉽게 알아들어야 하므로 요거는 조금 캐주얼하게 쉽게 약간 홍보용으로 말하는 게 자연스럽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캐주얼하게, 그쵸? 그러면은 그 안내 멘트의 취지를 좀 반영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 일단 집중을 받아야 되잖아. Free coupon now, free coupon now, only for the first 50 guests. 그쵸? Free coupon now. 뭐 우리 그러잖아요. Sales, sales, attention, on sales 비슷하죠. Free coupon now, for first 50 people first. 아니면은 기회를 놓치지 마라. Don't miss out. 그쵸? Never miss out. 뭐를? Only up to 50%, only up to first 50 persons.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좀 더 자연스럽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다가 여러분 하셔야 되는 게 뭐다? Back check. 여기다가 back check까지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네, 이게 중요합니다. I'd right. See you again. See you right back. Bye bye.